오늘은 대만에서 가져온 프리즘스톤 올스타스톤과 오기스톤을 뜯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프리즘스톤을 星光宝石라고 한대요. 뭐가 나올지 빨리 기대돼요. 빨리 뜯고 싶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여기를 가위. 여기 이게 나와 있고요. 요런 종류의 스톤들이 나온다 같아요. 제가 나온 스톤은 이거고요. 여기 중에서는 나와 있는 스톤이 없어요. 레어는 아닌데 제가 갖고 싶었던 거예요. 또 올스타, 이번에 여기 안에 스톤이 한 개 더 있네요. 우와, 슈퍼 레어가 나왔어요. 엄청 예쁜 거네요.